기운을 쑥, 건강을 쑥 끌어올리는 특별한 빙수가 있는 곳을 바로 내가 찾아냈다 이거지. 눈길을 사로잡는 독립서적과 노트 쇼핑의 재미에 더해 침샘을 자극시키는 다양한 디저트로 시선 all kill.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 이색 빙수가 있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이거 찾으러 오신 것 같은데요.
아니, 이게 뭔가요?
쑥입니다.
마늘, 당근과 함께 성인병 예방 3대 식물 중 하나인 따뜻한 성질의 쑥은 특유의 향과 맛을 지니고 있으며 약용식물로도 사랑받고 있는데요. 풍부한 섬유질을 함유하고 있으며 노폐물 제거 효능까지 있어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인 식물입니다.
네, 저희는 쑥가루를 그냥 사용하지 않고 생크림에 섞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맛과 건강 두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쑥으로 만들 시그니처 이색 빙수.
네, 5분 정도 이렇게 하면은 꾸덕꾸덕해져서 완성됩니다.
국내산 쑥가루가 가득 배어든 크림.
이제 우유 내려가지고 위에 크림을 부어주면 됩니다.
곡류를 바삭하게 구워낸 시리얼. 그래놀라의 고소함도 플러스.
그래놀라에 인절미 가루를 이렇게 골고루 묻혀주면 더 고소한 그래놀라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빙수의 활용점정이 되어줄 쫄깃한 인절미 떡까지 준비되었습니다. 한여름 불쑥불쑥 나타나는 맹더위를 이겨낼 디저트.
네, 우유에 이제 살짝 간을 해가지고 좀 더 달달함을 느끼실 수 있도록 베이스를 미리 만들어 둔 겁니다.
달달함의 최강자 연유가 더해지고 고소한 견과류와 쑥크림도 올라가는데요. 100% 동물성 생크림과 국내산 쑥가루의 향긋하고 고소한 만남. 바삭한 식감을 책임질 그래놀라와 인절미까지 콩가루의 고소함을 덧입은 채 수북히 올려졌습니다. 계속해서
빵이 이제 기계에 달라붙지 않도록 이렇게 먼저 기름칠 버터를 해주시고
제대로 부풀어 오른 크라상 생지를 꺼내주는데요.
당일에 꺼내서 한 3, 4시간 정도 발효를 해야만 이렇게 빵빵하게 맛있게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 발효된 생지를 두 조각 올려준 다음에 3분에서 5분 정도 구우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빵이 완성되었습니다. 고소한 냄새가 진동하죠? 시럽을 뿌려주고 아이스크림 한 스쿱 얹어준 다음에 시나몬 파우더를 뿌린 다음에 브라운 치즈를 갈아주면 됩니다.
울산 성남동 이색 빙수의 명성에 맞먹는 크로플의 맛. 이미 울산 크로플 성지로도 소문이 자자한 곳인데요. 쑥크림 빙수와 함께 등장하면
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남녀노소 모두의 입맛을 저격하고 있는 향긋한 초록 쑥크림. 빙수의 맛은요?
맛있어. 맛있어.
완전 쑥 제대로 향 나는데?
아, 나 궁금하다. 와, 진짜 시원해요.
쑥 향이 진짜 대박이에요.
뜨거운 열기를 뚫고 왔는데 뭐지? 이거 먹으니까 열기가 딱 가셔요. 역시 온 보람이 있어요.
베리의 상큼함, 쫀득한 젤라또 아이스크림의 달달함에 마성의 브라운 치즈까지 수북하게 더한 브라운 치즈 크로플까지. 4층에 이르는 빈티지한 인테리어와 귀여운 시그니처 캐릭터들로 힙한 분위기를 완성시키고 있는 울산의 이색 빙수 카페.
이제 오레오 빙수랑 누텔라 바나나 크로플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오레오 가루를 이제 크림이랑 섞은 건데 텁텁하지 않게끔 이렇게 생크림이랑 같이 섞었습니다. 씹히는 맛이 있게끔 크런키 뿌리고 오레오 시리얼을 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쫀득 달달한 젤라또 아이스크림에 초코 시럽까지 샤샤샥! 폭신폭신 마시멜로까지 적하고 올려주면 달달함의 최강자 오레오 크림 빙수가 완성됩니다.
와, 진짜 당 충전 제대로 할 수 있겠다.
더위도 싹 잊혀지고 말이죠.
부드럽고 바삭하고 폭신하고 시원하고 게다가 달달하기까지. Very very good입니다요. Good!
주로 젊은 학생들이 달달한 빙수인 오레오 빙수를 많이 찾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누텔라 바나나 크로플이라고 이제 바나나와 누텔라를 바른 크로플입니다.
달콤하고 꾸덕한 초콜릿 소스에 올려진 부드러운 풍미의 바나나. 입안의 행복을 전하는 크림까지 바삭하고 고소한 크로플과 어우러진 sweet 디저트가 완성되었습니다. 모두의 입맛을 만족시키는 다채로운 디저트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울산 성남동의 디저트 맛집까지 진격해봤는데요.